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에스파뇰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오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저번 경기에서 디나이선이 퇴장을 당했거든요. 근데 이제 오심이라고 인정을 했는데 조금 아이러니하게도 퇴장 징계는 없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디나이선이 이번 경기에서는 출전하지 못하게 됐고, 곤살로 가르시아가 클럽 월드컵 이후에 오랜만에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어떤 것들이 달랐는지 한번 보고요. 알론소는 어떻게 오 연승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레알 마드리드가 만났던 에스파뇰이라는 상대가 레알 마드리드 만나기 전까지 삼 승 일 무라는 성적을 거두고 있어서 생각보다 매우 강력했었거든요. 그래서 에스파뇰은 어떻게 레알을 상대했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는 승부를 갈랐던 두 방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밀리탕의 미친 중거리 슈팅이 있었습니다. 사실 밀리탕이 슈팅하기 전에 저는 세팅 같은 게 딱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위쪽으로 몸의 각도를 열어놓고 패스 주는 척하면서 공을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죠. 그래서 약간 기역자 같은 그런 모양으로 공을 가지고 들어가고 딱 그 앞에 수비가 어느 정도 공간이 생겼고요. 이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실 밀리탕이 이렇게 기역자로 꺾는다는 걸 크게 예상을 못했던 것 같고, 또 센터백이 저기까지 가지고 올라와서 직접 슈팅한다는 걸 수비들은 잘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비 입장에서는 빠른 반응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밀리탕의 환상적인 중거리 슛. 근데 이게 정빵으로 맞았다기보다는 약간 비스듬히 맞아서 공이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궤적으로 맞았거든요. 오히려 이런 궤적이 골키퍼가 더 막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밀리탕의 중거리 슛 같은 게 사실 징조가 있었어요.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다른 경기들에서도 이 알론소 감독이 센터백의 중거리 슛을 좀 장려하는 듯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센터백을 경기 내에서 공격적으로 되게 활용을 많이 하는데, 일단 지금처럼 상대가 나오지 않을 때 중거리 슈팅을 많이 때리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센터백들이 경기 내에서 바로바로 판단한 것도 있겠지만, 알론소 감독이 뭐 전술 지시할 때 야 센터백 너네는 절대 중거리 쏘지 말아라 이렇게 지시했으면 슈팅이 안 나왔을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알론소가 풀어줬기 때문에 나온 장면이라고 생각하고, 결국 거기서 이득을 가져가는 레알입니다. 또 세트피스에서도 센터백 엄청나게 많이 활용하는데요. 디나이선이 먼 포스트 쪽에 있다가 그 디나이선 쪽으로 타겟팅해서 프리킥을 차고 디나이선이 머리로 다시 박스 가운데 쪽으로 떨궈 놓는 그런 패턴 사용하고, 지난 경기만 해도 밀리탕이 헤더로 코너킥에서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센터백의 이 활용도가 되게 좋다고 느꼈고, 특히나 이 밀리탕이 운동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런 알론소의 센터백 활용 전술에 잘 맞아떨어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은 음바페 중거리 슛이에요. 음바페 중거리 슛도 정말 엄청난 클래스였고요. 제가 너무 음바페 칭찬을 해가지고 오늘은 좀 그거를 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레알 마드리드는 뭐 중거리 슛으로 테스트를 본 다음에 선발 라인업을 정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중거리 슈팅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뭐 마스탄투오노, 길러 이런 선수들도 빠따 좋고요. 당연히 음바페 말할 거 없고 오늘 밀리탕도 좋은 선수고, 거기에 뭐 트렌트 같은 선수들도 선발로 나왔다고 했을 때는 중거리 좋고, 발베르데, 추아메니 역시나 중거리 좋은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아 확실히 어떤 우승을 도전하는 입장에서는 짧게 짧게 풀어가서 득점을 무조건 만들어낼 수는 없다. 그래서 그런 방법이 안 통했을 때 plan B 같은 것들이 필요한데, 이제 레알 마드리드는 그런 방법을 타개하는 게 중거리 슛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 에스파뇰이란 팀이 지난 시즌에 홈으로 레알 마드리드 불러서 승리를 했었단 말이죠. 그때는 먼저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을 받아내고 그 다음에 역습을 많이 시도했었는데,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로 에스파뇰이 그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가 쉽게 뚫기 어려웠는데 중거리 슛으로 이런 것들을 해결을 시킨 거죠. 그리고 음바페 진짜 천에 천입니다. 클래스가 완전히 다른 선수고요. 또 지금도 슈팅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딱 보시면 오른발에 저 자세, 음 가마차기겠구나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음바페가 또 여기서 니어로 때려버리니까 약간은 뭔가 피케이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 피케이 같다는 느낌은 제가 유튜브 하이라이트 댓글에서 본 건데 저도 되게 공감을 했어요. 음바페의 자세가 하나로 고정돼 있고, 근데 순간에 발목만 틀어서 방향을 니어로 갔다 far post로 갔다 이렇게 하니까 상대 키퍼 입장에서는 이 슈팅마다 방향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이 또 골키퍼를 더 어렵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고요. 음바페가 지금 다섯 경기 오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세라면 또 득점왕을 달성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음바페의 좋은 흐름 언제까지 이어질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경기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레알 마드리드가 이번 경기에서는 주로 나왔던 장면이 전형 백 쓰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레라스, 추아메니, 라센시오, 카르발 이렇게 네 명이 출전을 했었는데 카르발을 높이까지 올려놓고 마스탄투오노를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변형 백 쓰리가 형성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서 빌드업 형태가 뭐 삼 이 사 일 내지는 삼 이 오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거 저는 트렌트와 카르바할의 특성을 고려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카르바할이 선발로 나왔는데 사실 트렌트는 뭔가 발로 공을 옮기는 스타일이라고 하면 카르바할은 몸이 조금 더 움직이는 스타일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뭐 트렌트를 직접 올리기보다는 트렌트는 뭐 백 쓰리 정도의 위치를 해 있었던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카르바할을 올리면서 카레라스를 스토퍼로 뒀습니다. 근데 이게 가능한 게 저는 카레라스가 스토퍼까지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스토퍼도 되고 풀백도 되는 그런 멀티성이 지금 레알 마드리드의 빌드업 형태에 한몫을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부분은 레알 마드리드가 경기마다 선수 구성에 따라서 이런 후방 빌드업 형태가 달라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뭐 변형 백 쓰리, 그러니까 비대칭 백 쓰리를 할 때도 있고, 내지는 뭐 센터백 두 명 사이에 추아메니 같은 선수가 내려와서 빌드업을 도와줄 때도 있고, 아니면 세바요스 같은 선수가 들어오면 옛날에 토니 크로스가 왼쪽 센터백에 위치했던 것처럼 세바요스도 사이드 센터백에 위치해가지고 거기서 빌드업을 보조해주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선수 구성에 따라서 이 빌드업 형태가 달라진다는 것도 저는 상대가 좀 대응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사실 알론소가 잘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공격 실패 시 수비 억제력이 저는 오늘 좋았다고 느꼈어요. 다시 지난 리그 경기를 얘기해봤을 때 에스파뇰한테 골 먹혔던 게 그런 역습에서 여러 번 뚫리면서 위험 상황이 나왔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역습 수비를 되게 신경 써서 나온 것 같았어요. 일단 발베르데, 추아메니 이렇게 두 명이 중원 라인을 맡았는데, 사실 에스파뇰이 역습 가려면 일단 뭐 발베르데 뚫어야 되고 그 다음에 추아메니 뚫고 그 다음에 센터백 두 명을 뚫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일단 발베르데, 추아메니의 중원 라인이 에너지 확실하고 넓은 커버 범위, 활동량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중원에서 많이 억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아메니가 진짜 알론소볼의 핵심 멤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수비 시에는 가운데 센터백으로 들어가는 것도 가능하고 일반적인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도 잘하고, 그리고 최근에 태클에 대한 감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태클이 들어가는 타이밍, 뭐 스탠딩 태클, 그 다음에 경합 이런 거 다 좋고요. 또 추아메니도 빠따를 가지고 있는 선수다 보니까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공격수들도 오늘 수비 적극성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선수들로 구성해 왔어요. 곤살로 가르시아 희생적이고 많이 뛰고 뭐 수비도 자신한테 끌어주고 그런 유형의 선수를 선발 출전시켰고요. 마스탄투오노도 수비 접근성이 정말 좋습니다. 일단 마스탄투오노는 자기가 아니라 동료가 끊기더라도 일단 그 끊긴 상황에서 달리기를 출발해 버리면 내가 달리기가 끝날 때까지 무조건 수비 가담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공격에서의 수비 밸런스가 잡히는데 큰 몫을 하지 않았나 싶고, 비니시우스도 압박이나 역압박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좀 조화롭게 이루어졌고 에스파뇰의 역습을 잘 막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딘 하이선이 없으면서 오늘 라센시오와 밀리탕이 센터백 라인을 구성하게 됐는데, 사실 라센시오도 발빠르고 커버 범위 좋기 때문에 어, 에스파뇰 입장에서는 뚫고 뚫고 뚫어도 좀 레알 마드리드 수비진이 계속해서 생기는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수비적인 밸런스는 이 멤버의 조합 구성으로 잘 잡아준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느꼈고요. 그 다음에 간단 선수 평가입니다. 일단 저는 오늘 마스탄투오노가 많이 보여서 마스탄투오노부터 얘기를 해보면 에너지, 의지, 수비가담 이런 멘탈적인 부분, 축구를 대하는 태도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은 이번 경기에서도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극적인 태도로 부딪히다 보면 저는 언젠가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요. 또 도전적인 플레이 되게 많고 고점도 저는 나왔을 때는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느껴져요. 그러니까 상방이 계속해서 열려있는 그런 느낌의 선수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아쉬운 점은 저는 터치가 좀 튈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살짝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터치가 튀면서 그 공을 수습하느라 뭐 간결함이 조금 떨어질 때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저는 좀 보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보완이 되면 저점까지 올라가면서 단단해진다는 느낌이 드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감독이 계속 기용할 때 부담이 없어지는 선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스탄투오노 그런 부분들은 조금 개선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느꼈고요. 그 다음에 곤살로 가르시아입니다. 사실 곤살로 가르시아가 오늘 큰 역할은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곤살로 가르시아 자체가 못했다기보다는 활약할 수 있는 알맞은 필드가 안 펼쳐지긴 했거든요. 뭐 곤살로가 박스 안 혼전 상황이나 아니면 간간히 올라오는 크로스에서 득점하는 거, 내지는 그런 위치 선정이 저는 되게 좋다고 느꼈는데, 사실 오늘 레알 마드리드 크로스 빈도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크로스를 많이 한다기보다는 소유권을 조금 유지하면서 역습에 대한 부분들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썼던 것 같고, 그래서 사실 곤살로 쪽으로 공이 갈 일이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파뇰이 오늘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가려는 느낌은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곤살로가 활약하기 어려운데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간단 경기 총평입니다. 알론소 감독이 저는 기본을 단단히 하는 능력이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 레알 마드리드는 알론소가 오기 전부터 이미 멤버가 좋았습니다. 뭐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근데 그런 선수들한테 기본 저점을 만들어주는 거, 저는 상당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그러니까 어이없게 실수로 먹히거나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장치들을 참 잘 마련한다고 느꼈어요. 첫 번째, 음바페에게 자유로운 역할을 부여합니다. 음바페는 뭐 스트라이커지만 왼쪽으로도 빠지고 후방까지 내려와서 뭐 도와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위치를 옮겨가면서 플레이하는데, 그런 음바페에게 자유로운 역할을 부여하되 또 다른 선수들의 성향과 조합으로 어느 정도 장치를 마련해 놓은 것 같아요. 추아메니와 발베르데 같은 선수들로 중원 에너지 보강하면서 가운데를 꽉 채워준다든지, 뭐 공격진에는 곤살로와 마스탄투오노, 사실 공격수들이지만 저는 헌신적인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공격진에서의 수비 밸런스도 어느 정도 신경 쓴 라인업이 됐다. 그 다음에 레알 마드리드가 퇴장 두 경기 있어도 계속 이긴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저는 한몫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승리 흐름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이런 중거리 슈팅들도 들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이제 희소식은 벨링엄이 이번에 복귀전을 치렀죠. 아주 조금 출전 시간을 부여받긴 했지만 어쨌든 간 이제 교체로 나온다는 건 앞으로도 경기에 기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고 볼 수 있잖아요. 저는 벨링엄이 뭐 시월 뭐 이때쯤 얘기가 나왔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아직 구월이 끝나지 않았는데 복귀한 거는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아주 큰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레알 마드리드가 딘 하이선의 공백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레알 마드리드 진짜 미친 전적입니다. 챔스까지 하면 육 연승이고요. 라리가에서만 지금 오 연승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번의 게임 중에 클린시트도 세 번이나 돼요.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가 전체적으로 단단해지고 있다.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시즌 원정에서의 에스파뇰 패배를 저는 이번 경기에서 극복했던 것도 크고요. 제가 중간에 빨간색 두 경기를 체크를 해놨죠. 소시에다드전에 하위선 퇴장 있었고 마르세유전에 카르발 퇴장 있었는데 이 이 연속 퇴장을 이겨내고 승리를 한 거, 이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는 알론소 감독이 로테이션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력이 감소되지 않을 정도로 로테이션을 돌리는 거를 되게 잘한다. 이거는 레버쿠젠에서부터 익히 알려져 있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경기에서도 적절한 로테이션으로 뭐 길러 같은 선수들을 선발 라인업에 제외하면서도 승리를 가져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레알 마드리드가 스타 선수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선수단 장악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아직까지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레알 마드리드의 오 연승 어떻게 보시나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